아, 예. 아, 예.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뵙네요. 감사하고요. 예. 또 감사하고. 예. 감사합니다. 잘 지내시죠?
네. 소감.
소감. 너무 정신없죠? 첫공인데 정신이 없고. 앞으로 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뭐 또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?
퍼펫 안 힘들어요?
아, 괜찮아요. 그 다른 친구들이 더 많이 해서 저는 뭐
인형에서 음, 죄송해요.
웬만 네, 말씀하세요.
아, 인형에서 배우님이 뭐예요? 연기가.
그럴 리가 없는데. 네. 퍼펫이 아주 작가님께서 직접 만드신 작품입니다. 소중하게 다루고 있습니다.
너무 잘생기셨어요.
어, 어, 어. 큰일 날 말씀 하십니다. 안 되었습니다.
노래 고음 좋아요.
아, 이거 참. 예. <laughs> 아유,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배우님 퍼펫이랑 표정이 똑같아요.
표정이요?
예.
없는데 걔가?
정말 똑같이 지으세요.
이러고 있는데? 약간 와이어트 느낌이 나는 친구가 와이어트 느낌이 나는데 알아봐주네요.
전 휴고 생각나던데.
눈을 늘 감고 있어가지고. 예.
배우님도 시- 실시간으로 시간이 젊어지시는 것 같아요.
아, 큰일 날 말씀을 하시네. 감사하고요. 비가 오는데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공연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예. 그리고 내일 아트 막공인데 아트 막공도 보러 오시는 분 계시나요?
네.
예.
다 가요.
재밌게 봐주세요. 많이 봐서 좀 재미없지 않나?
봐도 봐도 재밌어요.
재밌어요.
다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궁금하신 거 뭐 있으시면 없으세요? 네? 춤이요? 춤이 있나요? 아, 춤이 있다. 춤이 있죠? 근데 뭐 춤이 뭐 많진 않아서 저를 또 배려해 주셔가지고 안무 선생님께서 쉽게 만들어 주셨어요.
춤 잘 추시잖아요.
네. 상민 씨가 있었으면 더, 상민 씨만 있었으면 훨씬 어렵게 만들었을 텐데.
서촌 때 춤은 그냥 추신 건가요?
아, 이거 막 춤이죠 뭐. 춤.
아, 매번 달라지는 거예요?
근데 막 출 수 있는 게 <laughs> 달라질 수 있을까 싶네요. 연륜이 보이는 약간 춤이었죠. 예, 옛날에 많이 보던 그런 춤이었습니다.
네.
요즘 춤은 잘 몰라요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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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다 옛날 노래만 하는데.
아, 아니시지 않나요?
뭐였죠, 제가?
백만 옛날이죠. 몇 년 전이야 그것도. 네, 그렇습니다. 네, 예. 재밌게 보셨으면은 뭐 재밌다고 해주시고, 재미없으면 안타깝고 그렇습니다.
재밌었어요.
재밌어요.
엄청 울었어요.
네, 줄줄줄.
네. 예, 동화 같은 이야기니까 마음 너그럽게 갖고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우산들은 다 있으시죠?
네.
네, 잘 챙겨가지고 집으로 잘 돌아가세요. 아셨죠? 딴 데 가시지 말고. 비 오니까 위험하니까. 그래가지고 따뜻하게 감기 걸리지 않게 드십시오. 저녁 메뉴 종로빈대떡에서 비가 오니까 또, 예, 저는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맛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설렁탕 집도 있는데 거기도 맛있었고 빈대떡도 팔아요. 동그랑땡도 팔고 그렇습니다.
청 너무 잘 어울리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뻐요.
정청, 청트러 정청, 정청, 틀어들어 정청.
배우님 원래 무대 인사가 예정되어 있던 거예요?
아, 조금 많이 놀랬어요. 오늘 한 건 아니고 얼마 전에 첫공 인사를 하자 이래가지고 했는데 평소 못 하는데 시켜가지고. 네. 그렇습니다. 그래요.
다 처음 만난 배우님들인가요?
아, 지선이는 예전에 오 당신이 잠든 사이에서 완전 옛날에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. 그래서 또 아는 친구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지금. 자, 이제 빨리 자, 이제 집에 가세요. 돌아가세요 이제 집으로. 또 갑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가요. 갈게요. 조심히 가세요.